다른 시제 분사 구문이죠?
네.
시제가 다르다는 거죠?
네.
어. 접속사 있는 데가 거의 대과거로 나오고 거의 과거로 나오거나 뭐 이렇게. 그러면 주절은 이제 현재라든지 뭐 이렇게 해서 아예 시제가 다른 거죠.
네.
시제가 다르면은 어떻게 변신되죠?
해, 돼요.
Being.
네, had가 들어가는 거죠. 근데 그게 having으로 바뀌죠. 과거 분사 저기 분사 구문일 때. 자, 일단 보시면은 음, 기본 변천 과정 같은 시제일 때랑 현재 같은 시제 과거일 때 가, 요거는 봤잖아요. 그치?
네.
이번에는 다른 시제일 때, 과거일 때랑 현재일 때 이렇게. 그 다음에 대과거 또는 더과거나 과거일 때 시제가 다르죠.
네.
같은 시제는 이미 봤기 때문에 그래도 보겠습니다. Reading the book. 어, 책을 읽었네요. 그치?
네.
어. He returns, he, he returns it to the library. 그는 여기다가 도서관으로 그것을 반납한다죠? 읽어가지고 반납하죠?
네.
네.
어. 그냥 그렇게 해석하면 돼요. 어, 읽어가, 어, 읽었구나. 어, 반납하네. 이렇게. 현재형으로 썼죠?
네.
언제 반납하죠?
읽고서.
지금.
그냥 불변의 법칙.
습관, 불변의 법칙. 읽을 때마다.
항상, 항상, 항상 읽고.
항상. 그치? 그치? 읽을 때마다 항상 읽으면 반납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형은 뭐예요? 곧 현재 진행이 아니잖아요. 현재형은 곧 뭐예요?
불변의 법칙. 뭐 매일 하는 거.
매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불변의 법칙도 있지만 뭐 습관, 예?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습관은 불변의 법칙은 아니지만 불변 습관, 습관적으로, 규칙적으로, 오케이?
네.
네.
어. 같은 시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원래 이거잖아요, 이거. 근데 이제 reading으로 된 거죠. 이거 뭐 because 올 수도 있잖아요. 그가 책을 읽기 때문에 뭐, 아, 근데 이거 현재형이니까 때문에는 안 되겠네. 읽은 후에 항상 이렇게 하는 거다. 이렇게. 이번에는 과거로 같은 시제도 당연히 현재랑 같이 reading으로 끝나겠죠?
네.
시제가 같으니까. 읽어, 책을. 그치?
네.
그래서 반납했죠?
네.
어, 읽은 후에 반납했구나. 그럼 이거 과거 read가 되겠죠. 시제가 같기 때문에 그냥 ing만 쓰면 되잖아요.
네.
자, 이번엔 다른 시제.
어, 여기 접속사 절이 과거고요. 이거 he reads s 없잖아요. 그럼 read라는 거죠. 과거고 여기 현재니까 시제가 다르죠. 그러니까 얘보다 얘가 앞선 시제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지우고 그 having, having 과거분사가 나온 거죠.
네.
having이 나와야 되겠죠.
네.
원래 had 피피에서 나오는 거 유래된 거니까. 그래서 having read 하면은 어 이게 요 주절보다 앞선 시제구나. 근데 이게 대과거에서 왔는지, 응?
네.
아니면 그냥 과거인지는 모르죠. 근데 이렇게 봤는데 현재니까 이건 뭐예요?
과거, 아니요. 과거.
어, 과거에서 온 거죠. 근데 여기가 만약에 returned 과거라면 대과거에서 온 거죠.
대과거.
근데 요것만 봤을 때는 모르죠. 근데 여기 봤을 때 그냥 having read the book, 아, 읽었구나. 어, 돌려주네. 아, 읽은 후에 읽어, 읽었으니까 돌려주는구나. 이렇게.
네.
근데 왜 대과거래니? 더 과거가 더 어울리는데.
훨씬 더 과거라는 건.
그렇죠. 더 과거. 얼마나 편해요. 왜 대과거? 왜 큰 과거 같잖아. 자, 어, having read the book. 어, 읽었네. 그치? 근데 여기보다는 여기 앞서 읽었네. 돌려줬네. 아, 돌려주기 전에 읽었으니까 돌려줬구나. 이렇게 아는 거죠, 그냥. 그래서 돌려줬는데 그 전에 이거를 했기 때문에, 과거를 했기 때문에 더 대과거가 나온 거죠.
네.
자연스럽게 had가 그냥 having으로 바뀌면 되죠. 시제가 다르면 have, having 피피가 나온, 나온다. 이거.
네.
네.
수동태면. 이거 능동태니까 그런 거고. 수동태면 뭐가 나와요? having
과거분.
빈.
been.
아.
비동사의 과거분사 나오겠죠. 수동태니까 비동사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having 비동사의 과거분사인 been. 그 다음에 수동태일 때 비동사 과거분사 나오니까 또 과거분사 나오겠죠. 이해돼요?
네.
네.
그래서 having been 과거분사가 나오겠죠. 수동태니까. 그래서 having been은
약을 안 돼요.
생략이 돼요.
돼요.
여러분, 비동사는 생략할 수 있다라고 나왔잖아요. 우리 관계대명사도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이 안 되지만 비동사가 같이 떨어져 있을 때, 관계대명사 비동사 나올 때, 분사로 그 뒤에는 과거분사나 현재분사 나올, 나올 때, 이럴 때 생략할 수 있잖아요. 비동사랑 관계대명사랑.
네.
네.
마찬가지로 여기도 비동사 생략 가능하죠. 우리 배웠, 배웠고 having 피피도 having been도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죠. 왜 생략하죠, 근데?
귀찮아서.
응, 귀찮아서죠.
그냥, 네.
그리고 간결하게, 간결하게 말하고 싶어서. 생략해도 다 아니까. 그지? 그래서 생략하는 거지. 모르면 생략하면 안 되잖아요. 보겠습니다.
회식요약?
핵, <laughs> 핵, 핵. 야, 내가 오늘도 봤는, 오늘도 수정했는데. 현재, 현재 같은 시제죠?
네.
그럼 having 필요 없고 그냥 ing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과거, 과거도 같으니까 having 필요 없죠.
네.
근데 과거랑 현재 완료, 현재 완료로, 현재 완료도 과거처럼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자, 과거가 나오고 현재가 나오면 시제가 다르죠.
네.
현재 완료도 현재랑 이게 다른 시제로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는 having 필요하죠.
네.
근데 현재 완료로 have가 있으면은 그냥 have에다가 그냥 ing 붙이면 되고. 대과거, 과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having 필요하죠. 다른 시제니까. 요약이 됐어요?
네. 네.
예문을 보겠습니다. 아, 오 년이 된, 오 년 전에 샀네. 샀네요? 구입이 되었네죠.
네.
어. 샀, 오 년 전에 샀다 그러면 이게 뭘로 바뀌어야 돼?
샀다요?
오 년 전에 사, 사서 이렇게 할 때 이거 오 년 전에 사져서잖아.
네.
네.
근데 오 년 전에 사가지고 어, 뭐 어쩌고저쩌고 나는 뭐 했다 뭐 할 때 이게 샀다가 어떻게 되냐고.
보잉?
바위.
보잉?
buying, 그치? B Y, B U Y I N G가 돼야 되겠죠.
네.
근데 그렇게도 틀리는 이유는 이제 뒤에 목적 없잖아요.
네.
능동태일 때는. 이해돼?
네.
네.
근데 구입이 된 거잖아. 오 년 전에 구입이 된 거잖아.
네.
그래가지고 청바지가, 그치? 지금 유행의 패션 밖으로 있다. 그러니까 유행에 뒤떨어져 있죠. 그러면 이거 뭐가 구입이 됐다는 얘기야?
청바지.
청바지죠.
네.
여기다가 the jeans 대신에 they라고 쓰면 돼, 안 돼?
그, 안 돼요.
왜 안 되죠?
어떤 게 어떤 건지 모르는.
뭐다.
어떤 게 어떤 건지 알면은 they라고 써도 되지만 어떤 게 어떤 건지 모르기 때문에 the jeans를 여기다 쓴 거죠.
네.
네.
만약에 그럼 뭐가 생략된 거야? As the jeans were bought잖아요. 그죠? 그 청바지가 구입이 되었기 때문에 현재 시제 나왔죠. 유행에 뒤떨어져 있죠, 지금. <clears throat> 목 아파. 그래서 여기 현재 시제, 과거 시제인데 당연히 요게 얘보다 시제가 앞서가잖아요?
네.
그러면 아직 앞에다가 having been 이렇게 돼야 되겠죠. Having were이 been으로 바뀌죠. Bought 그냥 오죠. 비동사 같이 어떻게 할 수 있다?
생략.
생략.
생략 가능하니까 bought five years ago죠.
네.
그래서 bought five years ago 해도 지금 어, 얘보다 과거에 구입이 된 거 알고 있죠. 근데 이거 이거 없으면 과거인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앞에 것만 보고요?
Bought만 있어. 예를 들어.
어, 그러면은
그래도 문맥 따라서 알잖아요.
알죠. 구입이 됐으니까 지금은 어.
네. 나오가
구입이 됐죠. 과거잖아. <laughs> 그리고 지금 지금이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없어도 과거인 거 알죠. 근데 만약에 bought가 혼자 딱 오면 보기가 안 좋잖아.
네.
그럴 때 어떻게 할 수 있다?
Having
Having been bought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B. 네. 네.
<laughs> 얘는 왜 생략 안 했죠?
같은 목적어가 있어. Read가 그 과거 상태랑 현재랑 같아서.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뒤에 시제랑
이거 왜 생략 안 했냐고. Having read.
그 수동태 아니었어요.
더 자세하게 얘기해봐.
Having이랑 been이랑 같이 있어야 생략이 가능한데 이거는 수동 아니라서 been이 아니고.
잘했어요. 응. 아니, having be, 비동사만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내가.
네.
이걸 지금, 이거, 이거 지금 어떻게 합니까? 이거 비동사가 아닌데. 근데 책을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잖아요. 이게 있어야지. 이거는 책을 구입을 했죠. 알았죠?
네.
그런 다음에 도서관에다가 얘가 제프가 도, 돌려줬죠. 과거의 과거. 그지? 그래서 had read를 having read로 바꾼 거죠. 시제가 앞서가죠. 그 일거리를 끝냈죠? 그래서 자, 잠자리로 갔죠? 언제 끝냈어?
전에.
응. 끝내서 간 거죠.
네.
Had finished인데 having finished가 된 거죠. Having finished. 능동, 응, 수동태가 아니죠.
네. 네.
네.
응. 오랫동안 그를 봐, 봐, 봐왔죠?
네.
무슨 용법? 현재 완료?
계속적으로.
계속적 용법이요? 맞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나는 그를 잘
안다.
알지 못했다.
알지 못했다. 오래, 그러면 뭐가, 여기 뭐가 생략된 거야? 봤음에도 불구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된 거죠. 어, 오랫동안 그를 봤네. 봐왔네. 어, 어, 잘 몰라? 아, 왔, 봤음에도 모르는구나. 이렇게 그냥 직감으로 오는 거죠.
그래서 직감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though나 although를 굳이 쓰지 않아도 되고요. 그래서 having seen. 어? 이거 having seen은 왜 생략 안 했죠?
비동사가.
그렇죠. 비동사가 아니니까. 생략하면 안 되는 거죠.
네.
<clears throat> 어, 가난하네. 그지? 어. 가난하네. 그래서 나는 그를, 나, 나는 너를 도울 수가 없었네. 어? 도울 수가 없었죠, 과거에.
네.
그 전에 가난해서. <laughs> 그 전에 가난해서. Had been poor죠?
네.
바뀌죠? Having been poor이죠.
네.
생략을 할 수 있죠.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왜 생략 안 했지?
음.
혼자 남으면 어색해서.
이상하니까.
그렇죠. poor만 나오면 좀 보기가 안 좋아서, 외로워서. 근데 이거 지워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poor, 이렇게.
<laughs> 셀기가 뭐니?
머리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얘가 수동태야?
아니요.
아니죠? 능동태?
아니요.
아니잖아요. 지금 보면은 그냥 그걸 떠나서 지금 형용사가 온 거죠. 그렇다면 과거분사, 현재분사는 비동사가 따라오잖아요.
네. 네?
분사면.
네.
아.
응, 분사 구문 말고. 근데 분사 구문에서는 수동태일 때 과거분사가 나올 때만 been이 들어가죠.
네.
그지? 능동태일 때는 been이 안 들어가죠.
네.
아이엔지가 들어가니까. 근데 이 형용사나 명사가 나오면, 보어로 나오면 be가 뒤동사가 있어야 되죠.
네.
지금 형용사 형태를 보는 거예요.
네.
이해가 돼? 근데 이렇게 얘기도.
네.
우산, 어, 안, 못 가져왔네. 자, not이나 never는 앞에다 써야 돼요. 그 다음에 ing.
네.
우산 못 가져왔네. 어허, 어, 어떻게 할지 몰랐어. 어, 과거네. 그지?
네.
못 가져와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죠. 이해돼요?
네.
네.
원래는 이거죠. As I, 또 because I had not bought.
또,
여기가 과거기 때문에 더 과거를 쓴 거죠.
네.
그런데 not을 앞으로 빼고, 그치? Having bought죠. Having bought. Never having bought. Not having bought my umbrella. 못 가져왔네. 그 다음에 과거에 그랬네. 어, 그 끔찍한 날씨 예보, 일기예보를 못 들었네. 그래서 우리, 우리는 어쩔 수가 없었네. Could not help, cannot help 하면 어쩔 수 없다 이거예요. 도울 수 없다 그러지 말고. 아, 우리 어쩔 수 없었네. 못 들어서. 그래서 had not heard에서 not을 앞으로 빼고 having heard. 오케이?
네.
더 가고.
체크가 무슨 태?
수동태.
수동태죠? 체크가 안 돼가지고 그 문서는 많은 에러, 오류들을 포함하고 있네. 그럼 이거 어디서 왔어요? 과거?
분사.
더.
저, 대과거.
그냥 과거죠.
네.
<laughs> 아니, 현재잖아.
네.
그럼 과거에서 와야지.
아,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래요.
근데 여기 보시면 과거야?
아니요. 현재.
어. Has not been checked잖아. 무슨 완료?
현재.
그냥, 네.
현재 완료 쓴 거죠? 과거로 써도 동일해요. 과거로 쓰면은 as it 뭐, 어, 뭐야? 과거로 쓰면 어떻게 돼? As it had not been
Had not been.
Checked.
어, checked. 이게 과거 과거야? Was not, was not checked죠, 이 아저씨들아?
네.
과거로 해야지. 대과거 말고. 오! 과거로 해봐. 체크가 안 됐기 때문에 과거로. As it
As it had.
과거로 하라니까.
네?
과거로 하라.
Had라고 했는데.
그럼 대과거잖아요. 지금 여기 여기 현재인데 과거로 해야지. 여기가 과거면 대과거로 해야 되고. 과거로 해보라고.
As it had not been checked.
아니, 이거 제가 <laughs>
그냥 과거로 하라고. 나 had라고 했는데.
과거로 하라고요. 그냥.
저기 이미 had가 됐는데 have가 뭐야?
아니, 방금 얘기했잖아, 그리고.
체크가, 그것이 체크가 안 됐기 때문에를 과거로 하라고. 이게 현재니까 과거로 해야죠. 이게 과거면은 과거 완료로 해야 되고, 아니, 더 과거로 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건 알고 있는데.
과거로 해보라고. 이건 현재, 이건 현재 완료고. 과거로 해보라고.
알, 알고 있으면 해.
쓸리! <laughs> 과거로 해보세요.
집중의 문제가 아닐까?
아니, 아까 내가 답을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답 얘기하자마자 시킨 건데?
네.
앤디?
네.
시작?
As it was not checked.
Was not이죠. Wasn't.
아.
과거 수동태잖아요. 그것이 체크가 된, 그러니까 wasn't checked. 체크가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지.
네.
그래도 이해가 안 되네.
<laughs> 걔는 왜 영혼이 나갔냐?
아니, 수동태 몰라? 아저씨들아?
아,
수동태. Checked. 체크가 된. 비동사 checked. 체크가 되다. 여기까지 이해돼? 이해돼? Be checked. 체크가 되다. 수동태. It is checked. 그것은 체크가 된다. 과거는 it was checked. 그것은 체크가 되었다. 부정이니까 it was not checked. 그것은 체크가 안 됐다. 그거 얘기하는 거잖아. 아, 수동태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저번에 수동태 그 뉴필법 했는데 한 번 더 점검 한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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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수동태 육.
케빈하고 셀리 딱.
아이고.
자, 제가 아까 얘기했죠. 현재 완료랑 과거랑 같이 이렇게 비슷하게 하라고.
네.
네.
보세요. 지우고 지우고. 지금 시제가 똑, 달라 똑같아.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 했어요, 이거는?
Having,
Having, having, having
been,
책들.
been, 근데 not이니까 not
having, been.
having, be, was가 been, been으로 바뀌죠.
빈.
그 다음에 checked 써야죠, checked. Not having been checked. 현재 완료랑 같아, 똑같아? 달라.
같아요.
같잖아.
네.
네.
왜? 과거나 현재 완료랑 같이 하라고. 시제를.
네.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음, flown이 뭐죠, 이거?
날다? 비행기 타다. 날아다.
Fly 의 과거분사죠.
아.
저기 이 과거분사인데 자꾸 이 뜻을 날다 날리다 그러면 바로 끝나면 어떡합니까? 원래 뭐예요? 자, 이것도 보니까 여기 I've never flown on a plane. 난 비행기에 뭐야?
타, 타, 탄 적이 없.
어, 타본 적이, 비행기 위에서 날아가 본 적이 없다. 이거잖아요.
네.
네.
그 fly의 과거 분사죠.
네.
Fly, fly의 과거는 뭐야?
Flew,
분류.
Flew, flew. Flew가 아니고 flew.
flew.
블루.
근데 이거는 비행기에 나는 타본 적이 없다니까 현재 완료 무슨 용법?
병원.
어, 경험적 용법이죠.
네.
현재 완료랑 과거랑 어떻게 해야 된다?
갔다.
갓.
같다. 알겠어요?
네.
지금 현재 완료 보세요. 나, never 있기 때문에 앞으로 빼고요. 부정이니까. have가 having으로 바, 그냥 쓰면 되겠죠?
네.
네.
현재 완료 요거 조동사 having으로 바뀌었고 flown 그대로 쓰면 되죠. 그래서 절대로 비행기 타본 적이 없어가지고 나는 초조하다. 지금이죠. 현재형이죠.
네.
그러면 이건 지금 과거 아니면 뭐야? 요거, 요거만 딱 봤을 때 과거 아니면 현재 완료 둘 중에 하나죠.
이해돼요?
네.
현 시제가 다르잖아, 지금 여기. 해, 해, have, having 피피 나왔잖아.
네.
그러니까 시제가 다르니까 having 피피가 나온 거죠.
네.
과거로 당연히 물어보겠죠? 케빈?
네.
과거. 내가 비행기에 못 탔기 때문에 이렇게 과거. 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건 현재 완료밖에 안 되기 때문에 못 탔기 때문에 과거로 해보세요.
As I 못 탔기 때문이라고요?
안 탔기 때문에, 못 탔기 때문에.
저 flew 쓰면 돼요.
아니,
아니, 이거를 과거로 그냥 만들어 보라고. 과거로. 과거.
Was flew
Was! 능동태인데. 안 되겠어. 셀리. 이거 능동태 이거 과거로 만들어 보세요.
As I had never flown a plane.
Had요? 과거로 하라니까 왜 더 과거로 하고 있어?
왜요? 저 아까 했는데요? 아, 아야.
아, 아.
능동으로 한, 능동만 하는 거.
능동이잖아.
저 수동.
I never fly,
과거, 과거. 과거.
아, flew, 하고,
그다음
어나.
이렇게 나가요. 이거지, 이거. 이거 빈도부사잖아. 그럼 나는 날랐다. 이게 fly의 과거 분사를 썼잖아, 여기. 왜? 현재 완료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근데 과거면은 현재 완료 have가 없기 때문에 과거로 써야죠.
네.
Flew.
네.
나는 날았다는데 never 있잖아요. 여기 그 뭐야 never 썼잖아요. 빈도부사.
네.
난 저, 절대로 날아 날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거죠. 이거 <laughs> newborn 다시 <laughs> 나는 간다, 나는 안 간다 이거 해야 되겠어.
유번이, 유번이 뭐죠?
아니, 그거 수학으로 따지면은 이 더하기 삼 이런 건데 오 더하기 이 더하기 더하기.
예? 어우, 최악인 것 같은데.
그리고 never를 안 쓴다면은 어떻게 하면 되죠?
Don't, didn't.
그렇죠. As I did not 또는 didn't fly겠죠.
Didn't fly. 네.
I, as I didn't fly on a plane 이렇게 되겠죠. 시제가 다르잖아요. 그치? 요건 같은 과거고요. 과거든 현재 완료든 같게 하고 현재기 때문에 어쨌든 시제가 다른 거죠. 얘네랑 시제가 현재랑 다른 거죠. 그치?
네.
응. 그래서 이게 현재 완료도 이렇게 하지만 이 얘네들도 현, 다르잖아요, 시제가.
그러니까 지우고 지우고 <clears throat> never 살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시제, 시제가 다르기 때문에 have, having 피피 나와야죠. having. 그 다음 피피가 뭐야? flown이죠. Never having 피피 나왔잖아. 똑같잖아. 여기도 여기도 not으로 바꾸고 이건 not이죠. didn't니까.
네.
그 다음에 이거 having 피피니까 having flown으로 바뀌죠. 그럼 얘가 바뀌면 not having flown on a plane 이렇게 되는 거죠.
네.
<coughs> 아, 예.
근데 오늘 왜 그래?
아니요, 뭐, 그럴 수 있죠. 어, 예, 그럴 수 있죠. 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자, 부자죠, 부자.
네.
그래서 그는 우리들에 의해서 부러움을 사죠. 수동태네. 그럼 누가 부자야?
그, 가.
그가 부자죠. 주어가 그가 부자죠.
네.
그래서 주어 생략한 거 아니야. 얘, 이거 읽으면 아니까. 누가 부자인지 아니까. 그가 부자기 때문에 지우고 지우고 has been rich에서 <clears throat> 지금 어, as he has been rich가 원문이라면 과거죠?
네.
과거라고?
아니요.
아니요.
지금 현재 완료잖아요, 지금. 현재 완료잖아요.
네.
과거로 바꿔보세요, 이거. 케빈?
네.
과거.
And he was rich.
그렇지, was rich겠죠, 과거는. 자, 과거나 현재 완료는 뭐 같은 과거로 취급하다 하라고 했죠?
네.
근데 얘가 현재니까 시제가 달라요, 똑같아요?
어, 똑같아요.
다르지. 달라요.
어? <laughs>
다르죠?
과거였는데.
다르죠?
네.
그러면 이게 다르기 때문에 여기를 어떻게 해서 해야 돼?
에,
having 피피 나와야죠. having 피피. 그래, 안 그래?
네.
네.
그래서 having 피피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다가 이제 현재 완료를 보면은 has를 having으로 바꾸고 여기 been 그냥 쓰면 되죠.
네.
근데 과거는 다르기 때문에 having 피피이기 때문에 having을 쓰고 얘의 과거분사인 been을 써야죠. 얘는 얘는 똑같은 거예요, 지금. having 피피 rich 돼요. 어? 생략 가능하잖아.
네.
근데 여기는 생략 안 했죠.
네.
외로우니까.
왜 이렇게 안 그러면.
어.
그러한 영화를 전에 본 적이 있어서. 이게 before 나면 거의 다 뭐예요? 백 퍼센트?
경
경험이죠. 현재 완료. 전에 본 적이 있어가지고 나는 다시 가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영화관에 안 가, 안 가고 싶어 이거죠. 아바타 봤는데 또 가자고 하니까 세 시간짜리를.
나 아바타 쓰리요. 제목, 그 삼 제목 나올 거던데.
알겠어요?
네.
<laughs> 자, 봤는데 언제 봤어? 언제 봤어?
네.
과거에 봤어? 과거, 더 과거에 봤어?
그냥 가고.
그렇지. 그냥 과거에 봤지. 어떻게 알았어?
갑자기, 갑자기 현재.
얘가 현재니까. 그럼 얘가 didn't면은 이렇게 나오면은 더 과거가 되겠죠.
더가.
네.
어쨌든 그런 영화 전에 봐가지고 안 가고 싶어 이거죠. 원래 뭐였어요? Because I have seen. 어, 이건 또 뭐야? 뭘로 한 거야 지금?
현재.
현재 완료를 한 거잖아. 경험적 용법으로서. Before. 그지?
네.
그래서 얘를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네.
네.